저렴하다고요? 고객님 정말 멋있는 분이시네요. 안녕하세요. 하쁠리 스킨케어 샵입니다. 오늘 스킨케어 받으러 오셨죠? 네. 피부가 굉장히 푸석푸석하네요. 스킨케어 끝나고 바르실 크림하고 뭐 이런 로션하고 다 가지고 오셨어요? 가지고 오셨어야죠. 저희는 진짜 스킨케어만 해드리는 곳인데. 네. 저희는 정말 스킨밖에 없어요. 이것도 스킨, 이것도 스킨, 그리고 여기도 스킨. 진짜 저희는 온전히 스킨케어만 진짜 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는 고객님께서 가지고 오라고 저희가 미리 이렇게 공지 드렸을 텐데 못 받으셨어요? 그러시구나. 그러시면은 이번에는 저희가 특별히 고객님한테만 스킨케어 후에 크림하고 그런 후 관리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렇게 되면은 너무 고객님한테만 특혜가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순 없어요. 죄송해요. 오늘 스킨케어 시작해드릴게요. 일단은 고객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바르는 스킨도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저희 내시경 있거든요. 그래서 모공 상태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차있는 물이 요 정도까지밖에 안 되죠? 요거는 고객님 그 얼굴에 수분이 한 요 정도까지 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굉장히 지금 이제 수분이 좀 부족한 그런 피부라는 거죠. 고객님은 요 삼겹 화장솜을 이용해서 저희가 스킨케어를 해드릴 거고요. 이건 굉장히 안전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매일 솜을 다 이렇게 압축시켜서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한 겹, 두 겹에서 세 겹이고 굉장히 얇고 보드라워요. 한번 얼굴에 대보시면 굉장히 얇다는 거 아실 수 있고, 고객님 오늘 3번 스킨 바르실 거예요. 보통 분들은 한 번만 바르시겠지만 고객님은 3번이 필요한데요. 일단 처음에는 이 핑크색 로즈, 장미꽃으로 저희가 직접 만든 로즈 스킨 발라드릴 거예요. 장미가 이렇게 수분 부족한 피부에 좋거든요. 색깔이 꼭 딸기 우유 같죠? 맞아요. 딸기 우유에다가 물을 좀 섞은 거예요. 거기다 장미향 조금 넣은 거거든요. 한번 그러면 발라드릴게요. 세수는 하고 오셨죠? 네, 저희 가게에는 세수 다 하고 오셔야 돼요. 이렇게 시켜주는 사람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야지 인건비도 아끼고 그러는 거니까. 요즘에 장사가 잘 안 되잖아요. 어쨌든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일단 해가지고 장미향. 혹시 바르다가 따가운 데 있으면 말씀 주세요. 그럼 바로 다른 스킨으로 바꿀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마부터 또 볼도 손도 이렇게 해주고 살살 해주셔야 돼요. 고객님 여기 보니까는 이렇게 엄청 눌러서 이렇게 세게 세게 좀 평소에 이렇게 닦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닦으시니까 피부가 지금 이 모양이 꼬라진 것 같아요. 저를 만나시면 많이 개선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겹 걷어내고 또 어디 부족한데 여기 눈 밑에 여기 아이라인 조금 덜 지워졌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화장을 꼼꼼하게 지우셔야 돼요.
꼼꼼하게 주셔야지 고객님 화장실 가서 볼일 보고 깨끗이 안 닦으면 기분 좋아요? 그런 것처럼 피부도 기분 나빠요. 깨끗이 닦아주셔야지 피부도 기분이 좋아서 밝게 밝게 빛이 나는 거죠. 그쵸? 그냥 이렇게 눈가도 닦아주고 기름기 많은 부위는 특별히 다시 닦아주고요. 이렇게 좀 톡톡톡톡톡 톡톡톡 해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이제 장미향 토너를 발랐으니까 본격적으로 할 건데 두 가지 토너가 있어요. 요건 조금 더 뿌옇고 이건 좀 더 맑죠? 그러니까 맑은 거부터 할게요. 이유가 뭐냐면 그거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건 저희 가게 노하우거든요. 그래서 발설하면 안 돼요. 무슨 순서로 스킨을 바르느냐는 진짜 저희 가게 노하우거든요. 비밀이에요. 알려드리면 저희도 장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다 영업하는 데는 비밀이 한 가지씩은 필요해요. 다른 데 다 이렇게 공개하는 것 같아도 정말 중요한 거 공개 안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거는 무향이에요. 물 같죠? 사실 물이에요. 뻥이에요. 물 아니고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이렇게 해서 저희는 아끼지 않고 화장솜 가득가득 이렇게 채워드리잖아요. 보이시죠? 자, 고객님 얼굴에다가 저 손등에 하는 거 아니에요. 고객님 얼굴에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스킨케어만 똑바로 잘해줘도 피부 노화 방지가 돼요. 수분이 꽉꽉 차니까 처음부터. 그래서 스킨케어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님도 앞으로 스킨케어를 너무 허투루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또 눈가는 너무 힘주지 말고 조심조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왼손으로 두드리지 말고 이렇게 머금은 상태에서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화장솜이 좀 더 크면 클수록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흡수가 잘 되니까. 벌써 좀 광이 도는 것 같아요. 여기 이마랑 이렇게 볼, 턱 끝에 이렇게 광이 돌고 있거든요. 네, 여기까지 해도 좋은데 고객님 제가 볼 때는 조금 더 좀 이렇게 콧물 같은 그런 제형으로 한 번 더 씌워주면 완벽하게 스킨케어가 된다고 할 수 있죠. 나머지는 고객님이 발라주셔도 괜찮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스킨케어 발라볼게요. 이거는 화장솜에 잘 이렇게 흡수도 안 돼요. 좀 기다려야 돼요. 왜냐면 보세요. 슝. 그렇게는 안 늘어나네? 어찌됐건 간에 그만큼 굉장히 피부에 흡수가 잘 되는 제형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는 조금 더 질퍽질퍽하거든요. 그쵸? 조금 살살 이렇게 세게 세게 화장솜을 세게 세게 하시면 피부에 엄청 자극적이에요. 피부가 안 좋아요. 피부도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생명체잖아요. 살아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고객님 반려동물 기르시죠? 그런 거랑 똑같이 피부도 똑같이 애지중지 대해주셔야 돼요. 숨을 쉬고 있는 거니까 살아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쵸?
고객님 맨날 피부한테 잘 잤니? 이렇게 말도 걸어주고 오늘은 어땠니? 이렇게 안부도 물어주고 하면 피부가 좋아져요, 진짜로. 자, 얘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흡수시켜줄게요. 자, 정말 촉촉해졌어요. 이대로 아무것도 안 발라도 될 것 같지만 이거는 수분이기 때문에 금방 날아가요. 그 유제품, 아니, 유분기 있는 거를 좀 발라주셔가지고 수분이 증발하지 못하도록 그거 막아주시면 되는데 그 정도는 고객님이 할 수 있잖아요. 고객님도 손이 있으니까 그냥 손으로 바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쵸? 고객님한테 그거는 제가 넘길게요. 네. 오늘 그래서 고객님이 쓰신 화장솜만 3개예요. 3개에다가 제가 처음에 고객님께 솜 자랑한다고 솜 하나 뜯어가지고 총 4개거든요. 처음에 솜 좋은 거라고 자랑했잖아요, 제 고객님한테. 그래가지고 솜 뜯어가지고 하나 못 쓰게 됐어요. 그래서 4개. 그래서 하나당 1억. 그래서 총 4개에서 오늘 4억이에요. <laughs> 네. 저렴하다고요? 고객님 정말 멋있는 분이시네요. 네. 그러면 고객님 굉장히 앞으로 자주 볼 것 같으니까 제가 특별히 오늘 립스틱 한번 발라드릴게요. 네. 지금 좀 고객님 입술이 좀 하얗게 떴거든요. 좀 아파 보여요. 자, 핑크 색깔 살짝 자연스럽게 발라드릴게요. 그 색깔로 너무 두껍게 말고 고객님 혈색에 맞춰서 볼이 약간 발그스레 하니까 볼 색깔이랑 비슷하게 해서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보세요.
좋아요. 이렇게 조금 더 깊이 하시면 좀 자연스럽게 더 주변에 묻을 수 있어요. 잘하셨어요. 이게 저희 서비스였어요. 진짜 아무나 안 해드리는 건데. 앞에 가서 납부하고 조심히 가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아, 근데 저 다음에 다른 업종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요거 얼마 안 할 수도 있어요. 빨리 오셔야 돼요. 네. 다음에 또 다른 거 차려볼 텐데 제가 좀 한 가지 업종에 오래 이렇게 못 있거든요. 지겨워가지고. 다음에 다른 가게 차릴 수도 있으니까 그때 또 별도로 연락을 드릴게요. 제가 고객님한테. 네, 고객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했어요. 네, 얼른 크림 바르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